곁에 사랑스러운 사람들이 때로 병을 얻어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식당에 걸려 있었던 글귀 하나가 떠오릅니다. 돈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고, 명예를 잃는 것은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는 것은 전부를 잃는 것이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명절에 자식들 왔다가 갈 때 혹은 찾아와서 보낼 때 꼭 하는 말이 돈 많이 벌어라, 보다 높은 자리에 오르도록 해라, 그런 말보다 건강 챙겨라, 몸 건강이 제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문제는 성경도 그렇게 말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돈 잘 벌어라, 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라, 건강 잘 지켜라, 이것이 진리니라, 그렇게 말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지혜자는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따라합시다. 마음을 지켜라. 성경만 그렇게 말하는가? 사실은 사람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 만사 돈에 달렸다. 세상 만사 명예에 달렸다. 세상 만사 건강에 달렸다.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세상 만사 마음 먹기 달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환경보다, 자신에게 일어나는 사건보다 대처하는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켜야 되겠는데 사람의 마음의 크기는 얼만큼일까요? 사람의 마음은 어떤 때는 커서 바다보다 넓다고 합니다. 다 받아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때는 마음이 좁아져서 바늘 하나를 꼽지 못할 정도로 작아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을 줄 수 있지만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에게는 단 하나도 줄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은 어디쯤 있는 것일까요? 여기? 아니면 여기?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들이 열인데 재산을 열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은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들이 열인데 딱 한 아들에게만 물려주고 나머지 아들에게는 단 하나도 물려주지 않을 수 있는 것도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지혜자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칠 절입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우인도 그러하니라. 사람의 가치, 사람의 됨됨이는 그 사람의 마음만큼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마음을 지켜라. 지난 이월 십구일자 신문에 나온 글입니다. 우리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는 사람의 이야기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그날은 울산지방법원장이 퇴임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분의 퇴임을 보면서 기자가 쓴 글입니다. 최인석 울산지방법원장은 십삼 일 퇴임한다. 그는 퇴임 직전인 지난 구 일 판사 전용 온라인망에 사십 점 삼삼 그리고 네 가지 겸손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다. 작년 시월부터 써온 소수 의견 시리즈 중 열여덟 번째 글이었다. 사십 점 삼삼은 그가 사법시험 이 차 민법 과목에서 얻은 점수였다. 사시 이 차 일곱 과목 중 하나라도 사십 점 미만을 받으면 떨어진다. 사십 점 삼삼, 턱걸이로 붙었다는 뜻이다. 그는 이렇게 썼다. 대학을 졸업하던 해에 사시에 최종 합격했다. 얼마나 기고만장했겠나. 그런데 이 차 시험 성적표를 받아보는 순간 모골이 송연했다. 민법 점수가 사십 점 삼삼이었다. 이후 사십 점 삼삼이라는 숫자를 평생 가슴에 간직했다. 교만한 마음이 들 때마다, 세상에 고개를 쳐들고 싶을 때마다 이 숫자를 생각하면 대번에 깨갱소리가 났다. 그러면서 후배 법관들이 판사라는 지위 앞에 겸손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다. 기자는 이렇게 결론을 맺었습니다. 판사는 재판받는 사람의 생살 여탈권을 쥔다. 그런 판사가 교만해지면 재판 당사자들에게 씻지 못할 상처를 주고 사법 신뢰가 무너진다는 뜻일 것이다. 판사들은 대개 일 등으로 자란다. 학창시절은 물론 사법연수원에서도 최고의 성적을 올려 남을 심판하는 법대에 앉게 된다. 난 완벽하다는 교만함에 빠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직업이다. 사십 점 삼삼. 까불지 마라. 너 겨우 붙었어. 너 겨우 판사가 됐어. 그런 뜻입니다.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눈으로, 귀로 무엇인가가 들어옵니다.
좋은 것이 보이기도 하고 나쁜 것이 보이기도 합니다. 좋은 소리가 들어오기도 하고 나쁜 소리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거나 깨끗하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을 실패하게 하거나 성공하게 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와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킬 것이 참으로 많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따라합시다. 마음을 지켜라. 사람이 몇 사람과 함께 평생을 삽니다. 많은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해서 몇 명의 친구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런데 살다가 보니까 이런 일 저런 일을 겪, 겪게 됩니다. 그가 한 일이 얼마나 큰 죄이길래 다시는 안 보겠다고 저주를 퍼붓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사람하고 싸우고 내일은 저 사람하고 싸우고 절교하고, 그러면 그 곁에 누가 남을까요? 주님은 이러한 실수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반대로 만약에 저주를 퍼부었다면 그곳에 저주받을 사람이 없으면 그 저주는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의미도 됩니다. 마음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그가 가진 모든 것이 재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더럽게 만드는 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더럽게 만드는 악이 있다. 하나님이 노아 홍수 후에 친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노아 홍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을 물로 쓸어서 심판을 한 것입니다. 그 세상을 멸망시킨 심판의 사건, 그 저주와 멸망과 지옥을 불러온 죄가 있는데 그 죄를 만드는 것이 사람 속에 있는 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악이 있는데 이 악이 죄의 근원입니다. 창세기 선악과 사건에 사람을 저주와 멸망과 지옥으로 끌고 가는 죄, 그 죄를 만드는 세 가지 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악이 마음의 교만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창세기의 첫 번째 나오는 악한 마음, 교만입니다. 나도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 나의 판단은 옳다. 이게 교만이었습니다. 이 교만이 사람을 죄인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오직 자신이 최고입니다. 자신의 생각에 맞을 때만 옳은 것입니다. 누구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누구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이게 어려서부터 타고나기를 죄 가운데 타고난 인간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세 살짜리 아이와 할머니, 육십 먹은 할머니가 싸웁니다. 누가 잘못했을까요? 세 살짜리가 옳을까요? 육십 먹은 할머니가 옳을까요? 따라하세요. 둘이 똑같습니다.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 똑같을 때 싸우는 것입니다. 할머니가 얘기를 합니다. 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건강해. 다 너를 위한 일이야. 아이가 얘기합니다. 맛없습니다. 못 먹겠어요. 할머니 미워요. 할머니가 우리 집에 있으니까 어머니가 일하러, 일하러 나가요. 할머니는 나에게서 어머니를 빼앗아간 아주 나쁜 할망구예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둘이 짜그락짜그락 싸웁니다. 네가 맞는다, 내가 맞는다. 수준이 똑같아서 싸우는 겁니다. 내가 맞는다 라고 하는 교만입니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라고 그랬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네가 옳을 수 있다. 내가 틀릴 수 있어. 그래, 내 의견은 뭔데? 맛이 없어? 어떻게 해주면 맛이 있을까? 할머니가 사실은 초등학교 또 못 나왔어. 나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어. 너도 힘들어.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야. 우리가 힘들지만 잘 견뎌보자. 배웁니다. 고칩니다. 그는 존귀한 자리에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죄인으로 만드는 첫 번째 악이 교만입니다. 두 번째 악이 욕심입니다. 야고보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이란 끝없는 소유욕입니다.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지겠다고 하는 마음입니다. 창세기의 두 번째 마음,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다.
사람은 사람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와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 저 사람이 가지고, 가지고 있는 것을 나도 갖고 싶다. 그와 나는 다릅니다. 마음에 욕심이 있으면 그는 감사하지 못합니다. 어떤 것을 주어도 불평과 원망 속에 살아갑니다. 그것은 죄입니다. 그 죄는 점점 커져서 사망, 죽음에 이른다고 말을 합니다. 세 번째 악이 재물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필요한 것입니다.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의 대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세 번째 죄를 만든 악한 마음은 보이는 것, 물질, 돈을 사랑한 것이었습니다. 재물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보이는 것을 사랑한 것이었습니다. 돈을 사랑하게 되면 가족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웃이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은 또 보이지 않습니다. 돈을 위해서라면 그 모든 것을 다 버릴 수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교만, 욕심, 돈을 사랑하는 마음, 이 악이 있으면 그에게 무엇이 들어간다 해도 그에게서 나오는 것은 더러운 것이고 악한 것이 됩니다. 제자들을 한번 보시지요. 예수님과 삼 년 동안 지내면서 그들의 귀로 들어온 것은 주님의 사랑의 말씀이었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들어오는 것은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입으로 들어오는 것은 기적의 떡이요 은총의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서 나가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누가 크냐? 교만이었습니다. 욕심이었습니다. 돈을 사랑해서 선생님을 은 삼십에 팔아버리는 배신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 그들의 행동을 변화시키려는 어떤 노력도 허사였습니다. 행동을 지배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의 죄가 가득하니까 행동은 하나님과 사람을 슬프게 만드는 것, 그런 일밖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슴을 치면서 후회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누구의 행동을 변화시키려고 하십니까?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어떤 노력도 허사입니다. 문제는 행동이 아니라 죄로 물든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합시다. 마음을 지켜라.
사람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존귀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더럽게 하는 것이 교만이고 욕심이고 재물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면 사람의 마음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고 성령입니다. 욕심이, 교만이, 재물을 사랑하는 것이 마귀가 가져둔 악한 영이었다면 사람을 깨끗하게 만드는, 마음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면 거룩한 사람, 세상에는 없는 사람, 하나님과 같은 사람. 이제 그에게서 나오는 것은 세상을 살리는 일이고 세상을 복되게 하는 일입니다. 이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합니다. 교육으로 안 됩니다. 기도로도 안 됩니다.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그래서 마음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올 때만 마음이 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입니다. 사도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따라합시다. 다른 언어들로. 무엇이 들어가든지 더러운 것이 나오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무엇이 들어가든 들어가든지 깨끗한 것이 나왔습니다. 상황은 똑같았습니다. 아니, 더욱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는 지금까지 나오지 않던 말이 나왔습니다. 귀로 들어오는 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협박이었습니다. 눈으로 들어오는 것은 순교의 처참함이었습니다. 입으로 들어오는 것은 변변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복음이었습니다. 찬송이고 감사고 용서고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그 안에 들어오니까 아홉 가지 열매가 열리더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줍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마음을 지켜라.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성령을 받아서 우리 마음에 이 하나님의 영이 가득해서 우리 평생 살면서 별별 것이 다 들어올 텐데 나갈 때는 기쁨과 감사와 축복이 되어서 나가게 할 수 있을까? 마음을 새롭게 하는 성령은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은혜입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은혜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 년이 가도 변하지를 않아요. 왜? 성령이 충만히 임해야 되겠는데 성령 없이 신자다운 신자 노릇을 할 수가 없더라. 성령은 언제 오시는가? 온전한 삶을 살고 싶, 내 마음을 지켜서 온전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무엇이 들어오든지 간에 내 속에서 녹아져 가지고 나갈 때는 기쁨이고 감사이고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간절히 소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두 번째 은혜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라. 마태는 좋은 것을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썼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누가는 성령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얼마만큼 주면 기쁨과 감사가 넘칠 것인가? 재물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러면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가지면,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얼마나 오래오래 사시면 기쁨과 감사가 찬송이 넘치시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마음, 거룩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마음이 있으면 있어도 감사하고 없어도 감사하고, 낮은 자리에 있어도 감사하고 높은 자리에 있어도 감사하고, 오늘 죽어도 감사하고 십 년, 백 년 살아도 감사하고, 마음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인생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자는 재물과 명예와 건강을 지키라고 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지키라고 합니다. 모든 악이 마음에서 나오고 모든 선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거룩한 사람입니다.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거룩한 집입니다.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물건입니다. 그에게로 무엇이 들어가든지 간에 그에게서 나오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눈으로, 귀로, 입으로 무엇이 들어오든지 간에 상관없이 언제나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존귀한 것이 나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예수님께서 죄를 멸하신 이유이시고 성령이 임하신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몸은 교회에 있는데 내 마음은 어디 있나? 여러분, 보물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귀하는 것이 교회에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있습니까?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언약의 말씀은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오늘 성찬식 합니다. 이 떡은 내 살이 될 것이고 이 포도주는 내 피가 되어서 너희들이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내가 너희 안에 함께 있을 것이다. 주의 언약은 오늘도 유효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사랑하심을 증명하는 것이고 나를 구원하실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오늘도 내 안에 계시는 것 성찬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들었고 믿었습니다. 그분께 기도함으로 우리 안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서 성령으로 함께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존귀한 인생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두 번째 은혜를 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흥성회를 엽니다. 우리가 열고 싶어서 여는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부흥성회를 열어라, 내가 너희에게 두 번째 은혜를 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번 성회에 나오셔서 제가 이왕에 예수를 믿었는데요, 십 년을 신자 노릇을 하는데요, 이십 년을 신자 노릇을 하는데요, 내 속에 들어오는 것 참 많은데 나가는 것이 이게 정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내가 신자 맞나? 하나님, 내 안에 거룩한 성령이 임하셔서 내 평생 별꼴을 다 볼 것이고 내 평생 별소리를 다 들을 것인데 나갈 때 기쁨과 감사, 세상을 살리는 말이고 축복하는 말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그 소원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성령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을 받는 것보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성령을 받을 때 그 성령이 내 안에 계심으로 우리의 평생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내 얼굴은 천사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감사요 찬송이요, 세상을 구원하고 축복하는 복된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 하루를 살아도 속에서 솟아나는 기쁨과 감사가 있는 존귀한 인생, 이 복된 인생을 사시기를, 이 복된 인생을 사는 활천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